자, 다시 한번 주식이라는 것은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만들어진 제도고 투자한 만큼만 손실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이용하기 위해서 주식을 쓴다고 했잖아요. 그 앞 시간에 회사 커져가는 과정도 보여드렸잖아요. 만약에 이 곰희스쿨이 지금은 지분 100% 제가 가지고 있잖아요. 이게 진짜 커졌어요. 우와, 커져가지고 투자자가 나타나고 지분이 막 흩어져 있어요. 만약에 흩어져 있으면 그걸 투자한 사람들은 만약에 회사가 없어지더라도 자기 투자한 만큼만 또 손실을 보게 되는 거죠. 이번에는 이런 레스토랑, 우리가 흔히 자영업이라고 하는 상태로 보겠습니다. 그러면 한 명의 사장, 한 명의 가게가 있게 되죠. 레스토랑 밑에 주인 and 사장, 이게 소유와 경영이 분리되어 있지 않은 상태죠. 이 상태에서 밑에 직원들이 막 여러 명 있어요. 본인이 관리 다 해야 되고, 근데 대신 지분이 100%니까 수익을 다 가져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레스토랑이 만약에 잘 안 됐을 경우에 그냥 그대로 모든 걸 잃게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업과 장사는 약간 다르다 이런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 그런 얘기하는 그 깊은 속으로 들어가면 소유와 경영이 분리되어 있냐 아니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는 거죠. 자, 이게 우리가 흔히 아는 구조라면 주식회사로 넘어오게 되면 이제 이렇게 됩니다. 레스토랑이 있는데요. 주인이 여러 명이죠. 서로 출자를 해가지고 돈을 모아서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걸 경영하는 사람은 보통 이 중에 한 명이 되긴 할 텐데 어쨌든 경영을 하는 사람이 따로 있고 그 밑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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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있습니다. 여러 명의 사장, 하나의 가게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회사가 만약에 정말 잘못된다고 하더라도 여기 있는 이 주인이라는 사람들은 자기가 투자한 만큼만 손실을 입게 되죠. 그리고 아마도 이 주인이라는 사람들은 여러 개 가지고 있을 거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가 되죠. 제가 서울에서 알바 진짜 많이 했잖아요. 특이했던 거는 주식회사처럼 되는 데도 좀 있었어요. 강남에 있는 위치 되게 좋은 그런 가게는요, 사장님 3명이었거든요. 그 당시에 저는 이해가 안 됐죠. 20살이었으니까. 사장님 3명? 근데 형제 같진 않아. 전혀 다른 3명이 오는 거예요. 큰 이 사장님, 작은 이 사장님, 정 사장님 이렇게 오는 거예요. 진짜 이해가 안 됐거든요. 어떻게 사장님 3명일 수 있지? 이 무슨 관계지? 삼국지 같은 건가? 그렇게 생각했어요. 3명이 친한가? 근데 한 명이 지금 보면 약간 자금줄의 역할, 자금을 많이 대는 그런 자금 역할을 했고, 두 번째 작은 이 사장님이 경영학을 전공해가지고 경영을 하는 거였고, 세 번째에 있던 사장님이 되게 몰끔하게 생겼는데 모델 출신이어가지고 일종의 매니저 겸 영업을 하는 거였어요. 그래가지고 희한하게 그렇게 굴러갔는데 장사 되게 잘 됐거든요. 그래서 희한한 구조도 있네라고 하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런 거죠. 각자의 출자금 같은 게 있었겠죠. 이게 주식입니다. 우리가 흔히 주식이라고 딱 생각하면 떠오르는 가격, 뭐 차트 이런 거 하나도 없죠. 하나도. 오늘 우리가 배울 주식에 대한 내용들은 되게 기술적이라 해야 되나? 그런 개념들만 가지고 왔거든요. 그러니까 주식 투자를 어떻게 하고 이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그건 다음 시간에 할 거고, 주식에 관련된 용어나 이런 거를 오늘 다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이런 말을 많이 듣게 됩니다. 아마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도 되게 많을 거예요. 액면가, 자본금, 주가, 시가총액 다 들어는 본 내용들인데 이게 뭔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저희 가게 1층에 이런 가게를 언젠가 차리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런 가게를 차리고 싶은데 주주가 여러 명이 있어요. 그래서 주식회사를 만들었어요. 여기다가 이제 돈을 태우고 주식회사를 차렸으니까 자본금이 납입이 되게 되죠. 그러니까 최초에 차릴 때 우리가 얼마 정도 그냥 생각해 볼까요? 지금 가정해 보자고요. 여기 1층에 요만한 카페 차릴 때 3명이 모였어요. 얼마 정도 필요할까요? 2억요? 2억? 아, 되게 많이 드네요. 실제로 2억 정도 들어요. 이렇게 커피 그냥 아닙니다. <laughs> 엄청 그 대단한 커피 머신 그런 거 안 쓰고 그러면 장사 안 됐군요. 자, 그냥 계산을 위해서 1억으로 해볼게요. 자, 1억으로 찍게 되면 이제 주식을 실제로 등기소 가가지고요. 주식회사 곰달콩 업종 카페 자본금 얼마입니까? 1억 이러면 몇 주 발행할 거고 액면가 얼마로 할 건지 적게 돼 있어요. 딱 적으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오? 그냥 고르면 돼요? 네, 그냥 고르면 돼요. 실제로도 그렇게 골라요. 자, 그럼 액면가를 이런 거는 안 되긴 하지만 2천만 원으로 해볼게요. 2천만 원짜리 5장으로 실제로 발행이 된 거죠. 발행이 되고 투자한 금액에 맞게 저렇게 가지고 갑니다. 제가 앞에 수량 다르게 놨네요. 1000으로 할게요. 1000으로 해서 10장 뽑았다고 계산하는 게 제일 쉽겠네요. 실제로 이렇게 주식을 가지게 되겠죠. 자기가 출자한 금액에 맞게. 자, 그러면 여기서 이 카페의 가치는 지금 얼마로 보여요? 아직은 1억으로 보이잖아요. 이제 차렸으니까. 자, 이제 장사를 하기 시작해요. 한 달에 몇천 벌고 직원들 인건비 막 빼주고 한 달에 몇백만 원 남았어요. 그러니까 1년이 지났어요. 1년이 지나가지고 벌어들인 현금이 만약에 배당 없다고 가정하고 1억은 현금으로 들어있고 1억은 차려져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단순하게 생각할 때 1000 적혀있는 이 주식 하나의 가격은 얼마로 봐야 돼요? 2,000원으로 봐야 되죠. 누군가 이거 산다 그러면 야, 1,000원 적혀있잖아. 1,000원으로 줘. 아니야, 우리 1억으로 차렸는데 그동안 번 게 지금 회사에 1억으로 그대로 쌓여있어. 그러면 요거를 우리가 거래할 때는 시장 가격이 되는 거잖아요. 누구한테 내다 팔 때는 명확히 명분이 있죠. 2,000원으로 거래를 할 겁니다. 자, 요게 합리적이잖아요. 당연히 이렇게 생각했을 때 액면가가 어떤 걸까요? 액면가. 자, 1000 적혀 있는 게 말 그대로 액면가입니다. 주식의 겉에 적혀 있는 가격이라 해서 액면가. 우리가 실제로 뭘 사던 간에 이제 주식 앞으로 살 때 액면가로 거래를 할 일이 있을까요? 전혀 없습니다. 어쨌든 태어날 때 액면가 1000인 이유는 1억짜리 자본금을 만들기 위해서 1000짜리 10장을 찍었기 때문에 이런 구조가 나오는 거예요. 자, 자본금 뭔지 알겠죠? 태어날 때 들어갔던 돈이에요. 그 다음은 주가가 뭐죠? 주가? 2,000원, 2,000원. 이게 주가죠, 주가. 주식의 가격을 뜻하는 거고, 이 주가라는 것은 이 주식이 시장에서 거래되는 가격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주가는 2,000원이 되는 거죠. 우리는 이걸 보고 거래를 합니다. 왜냐? 우리는 시장에서 거래를 하니까요. 시가총액은 뭘까요? 시가총액. 2억이죠. 요게 시가총액입니다. 시가총액이라는 의미 자체는요, 시중에 존재하는 지금 거래되는 가격으로 주식을 싹 다 합쳤을 때 나오는 가격을 말합니다. 이 그림에서 다 나오잖아요, 이미. 되게 쉽죠, 이렇게 보면. 완전히 똑같아요. 아무리 300조짜리 삼성전자를 봐도 이거는 똑같아요. 요 개념이 다 여기서 나오게 되는 겁니다. 액면가, 자본금, 주가, 시가총액. 자, 이렇게 쉽게 저런 용어들을 우리가 익힐 수 있습니다. 그러면 주식이 가격이 어떻게 달라지는지에 대한 원리를 방금 보셨죠? 우리가 주식창 같은 데 들어가가지고 볼 때도 뭐 액면가 이런 거 나와 있는데 그런 질문 되게 많이 하세요. 아니, 액면가 1,000원이라는데 1,000원짜리를 왜 10만 원에 팔아요?
그런 질문 많이 주십니다. 생초보니까 이렇게 꼭 알려드려야 되는 거죠. 어떤 주식들이 있을까? 그러면 우리가 주식들을 이제 사게 될 거 아니에요. 제가 단순히 그냥 엊그제 교화 만들면서 1등부터 쭉 긁어서 붙였습니다. 그냥 감을 익히자는 거죠. 우리가 살면서 억이라는 돈도 볼 일도 별로 없는데 투자를 할 때는 맨날 몇천억 몇천억 약간 너무 큰 거리감 같은 게 느껴지죠. 주식시장에서는 100억이 아무 돈도 아닌 것처럼 보이니까 계속 거기에 대해서 익숙해져야 됩니다. 자, 코스피와 코스닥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코스피, 자, 이거는 우리나라의 아주 전통적인 그런 대기업들 다 들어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실제로 그렇게 들어있는가? 볼게요. 1등부터. 자, 삼성전자 1등이 당연히 있겠죠. 한 주의 가격은 64,000원. 자, 이 64,000원이라는 가격은 느낌적으로 시장에서 거래되는 가격, 주식수는 기업마다 완전히 다를 거 아니에요. 그 주식수를 다 갖고 와가지고 합쳐보니까 시가총액은 380조가 나오는구나. 아, 이게 삼성전자구나. 1등 정도 하려면 이제 한 300조 되면 되는 거구나. 이렇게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죠. 애플이라는 기업이 있는데요. 전 세계에서 제일 크거든요. 지금 시총 얼마나 될까요, 그거? 코스피 다 합친 것보다 크죠? 다 합친 것보다 큽니다. 애플이라는 하나의 기업이. 제가 삼성 좋아하지만 스마트폰 고를 때는 가끔씩 보면 이 둘은 기업 차이가 상당히 나는 거죠. 나는 이렇게 비교하고 있지만 기업의 크기는 엄청나게 차이가 실제로도 나는 거죠. 그러면 2등은 누구냐? LG에너지솔루션이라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136조 원. 자, 3등은 SK하이닉스입니다. 여기까지는 투자를 우리가 시작하면 엄청 많이 듣는 기업들이죠. 당연히 상위에 있으니까 64조 원이나 됩니다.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 삼성 SDI, LG화학, 삼성전자 우선주가 7위에 있게 되죠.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요거 합치면 더 커지는 거고, 그리고 삼성도 사실 계열사 많잖아요. 그거 다 합하면 거의 아시아에서도 거의 제일 클 정도의 기업이죠. 다 합하면 삼성은 진짜 외국에서도 엄청난 기업이죠. 자, 8위에 드디어 현대차가 있습니다. 9위에 네이버, 10위에 기아. 자, 이렇게 쭉 봤을 때 우리가 다 아는 기업들이잖아요. 어떻게든 생활 속에서 만나본 기업들이잖아요. 근데 저는 이걸 보면서 어떤 걸 느끼냐면 다 바뀌었어요. 제가 현업에 있을 때랑 많이 바뀌었어요. 정말 많이. 삼성 빼고. 그러니까 삼성은 세상이 어떻게 바뀌어도 계속 1등에 있는 정말 대단한 기업인 거고, 그 밑에는 많이 바뀌었습니다. 왜냐? 제가 현업에 있을 때보다 지금 그때와 다른 가장 큰 세상이 변하는 전기차잖아요. 전기차 때문에 이렇게 올라와 있잖아요. 이런 기업들이 막 그냥 10위 안으로 들어와 있는 게 저 때는 이제 한참 밑에 있습니다. 한참 밑에, 까마득하게 기억도 안 나요. 그러니까 그걸 역으로 생각해 보면 우리가 막 투자를 할 때 너무 막 기업을 파헤치는 것도 이제 중요한데 계속 이제 세상 만사에 관심을 가져야 되잖아요. 전기차로 바뀌는 흐름이 거의 10년 동안 계속되고 있잖아요. 그 과정에서 우리는 그런 함정이 많이 빠지는 거죠. 야, 전기차 경쟁에 들어가면 야, GM, BMW, 그리고 현대차, 테슬라 이렇게 경쟁할 거 아니야. 여기서 누가 이길지 계속 고민하잖아요. 근데 그 누구도 승자가 없어요. 실제로 승자는 뒤에서 배터리 만드는 회사들. 우리나라 배터리 회사들이 이렇게 올라와 버렸죠. 제가 현업에 있을 때는 LG화학이랑 삼성 SDI는 제가 리서치 애널리스트 할 때 저희 담당 부서였습니다. 그때 이 부서들은 휴대폰 배터리 만드는 회사였어요.
그래서 모든 그 포커스를 LG전자 주주총회 이런 거 저희 참석하거든요. 참석하면 가가지고 항상 물어보는 게 스마트폰 얼마나 팔릴까요? 중국에 얼마나 팔리나요? 그런 얘기만 했다니까요. 근데 핸드폰은 배터리가 요만하잖아요. 근데 자동차는 이만하잖아요. 그러니까 자동차로 싹 바뀌고 나서 정신 차리고 보니 전 세계에서 한국이 배터리 제일 잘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우리나라 회사가 여러 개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세계를 싹쓸이 해버리는 거죠. 지금 사면 되나? 그런 말은 아니죠. 이미 커진 거는 항상 보면 안 되기 때문에. 어쨌든 이런 움직임이 앞으로도 계속 있을 거고 상위에 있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죠. 그리고 또 하나 기억이 나는 건 네이버가 제가 있을 때는 이렇게까지 크지 않았어요. 그때도 약간 사람들이 네이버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회의론이 되게 많았어요. 야, 네이버 맨날 그 검색창, 그 녹색창 그거 돈이 뭐가 돼? 그 광고 띄우는 거밖에 더 없잖아. 그리고 그 당시에 네이버가 막 다른 거 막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다 그렇게 돈을 벌어다 주지 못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들 야, 이건 네이버 돈 이제 못 벌겠는데, 그게 되게 강했었고 그런 시기가 항상 있었죠. 근데 그런 걱정을 다 없애버리면서 이것저것 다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와 있더라고요. 자, 11회는 포스코가 있습니다. 12회 카카오가 있고요. 그 다음에 포스코케미칼, 그리고 우리가 들어본 듯한 셀트리온, 현대모비스, 삼성물산, KB금융, 이거 국민은행이죠. LG전자, 신한지주, 신한은행. 그러니까 이름이 우리가 생각하는 거랑 약간씩 다르게 상장이 돼 있죠. 계속 보다 보면 익숙해질 겁니다. 그 다음에 20위에는 SK이노베이션. 이렇게 상위에 20개의 기업들이 있고요. 여기 보면 20위 정도만 보더라도 바로 시가총액이 이제 10조 단위로 줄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위에 있는 애들이 너무 큰 거고 조금만 더 내려오면 훅훅 줄어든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기준으로 어떻게 보는 게 제일 좋냐? 1조 넘으면 대기업, 이렇게 기억하는 게 제일 편해요. 시가총액 기준으로 1조가 넘으면 대기업. 아마 코스피 한 100위 정도 되려나? 그 정도 가면 이제 1조 밑으로 뭐 떨어지거나 할 거예요. 여기는 50조 이런 게 꼭 대기업이라고 보는 게 아니라 1조만 넘으면 진짜 충분히 큰 기업들이고, 그 밑으로 떨어지는 거는 대기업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작은 회사들이다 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코스닥으로 갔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이 우리가 살 수 있는 큰 우리나라의 두 개의 시장이잖아요. 코스닥은 좀 더 기술기업, 벤처기업에 특화된 기업들이다 라고 볼 수 있거든요. 실제로도 그런가 한번 보면, 자, 1위에 에코프로 BM, 2위에 에코프로, 3위에 L&F. 자, 투자를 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들어보신 분, 요 회사들 에코프로, L&F 들어보신 분, 그러니까 그만큼 낯설죠. 코스닥으로 오면 1위부터 벌써 낯설어요. 이거 다 전기차 관련된 기업들인데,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가 바라보는 기업들이 얼마나 코스피에 있는 상위의 몇 개의 기업들에 완전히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에도 코스닥으로 오면 4위 셀트리온 헬스케어, HLB, 카카오게임즈, 오, 셀트리온인데 제약이네, 펄어비스, 오, 오스템 임플란트 들어봤다, JYP 여기 있네. 아는 것도 있고 섞여있긴 하죠. 근데 딱 느낌이 완전히 아까처럼 현대차, SK 이런 대기업 그런 느낌이 아니라 느낌이 약간 다르죠. 게임 회사, 임플란트 회사, 엔터 회사 그런 기업들 있죠. 천보, 레인보우 로보틱스, SM, 리노공업, 스튜디오 드래곤, 케어젠, 알테오젠, 성일하이텍, 다우데이타, CJ ENM 알겠다. 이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그만큼 코스닥에 있는 기업들은 코스피랑 느낌 자체가 완전 다르죠. 그리고 20위 정도로 오게 되면 바로 시가총액이 어떻게 되죠? 거의 그냥 뭐 2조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냥 1조를 기준으로 대기업을 나눈다고 봤을 때 우리는 코스닥 가잖아요. 그러면 상위 조금 몇 개만 벗어나면 벌써 이제 작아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훨씬 작은 기업인 거죠, 코스피에 있는 것 대비해서. 자, 이런 기업들이 있구나, 상위에 이런 것들이 있구나, 우리가 눈으로 귀로 익히듯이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런 주식들을 우리가 이제 계속 사게 되는 거죠.